눈꽃송이버섯 효소. 꽃송이버섯의 효능은 사람들의 입소문을 통해서 점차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다소 생소한 이름의 꽃송이버섯은 꽃잎이 흩날리는 모습을 하고 있어 붙여진 이름입니다. 꽃송이버섯은 해발 1000m 이상의 고산지대에서 자라는 침엽수 그루터기와 고목의 가장자리에서 태어나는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독특한 꽃송이버섯으로 만든 눈꽃송이버섯 효소, 효능과 먹는 방법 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송이버섯은 덥고 습한 날씨에만 자라는 희귀한 버섯이기 때문에 산삼에 버금가는 가치를 지닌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산지에서는 채취가 어렵고 너무 작고 약한 것은 약효가 떨어지기 때문에 적당한 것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1kg당 100만원이라는 다소 고가의 꽃송이 버섯은 식용이 아닌 환자들의 질병 치료에 사용하는 약용 버섯으로 이용되고 있기도 합니다. 꽃송이 버섯은 그만큼 건강에 좋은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대표적으로 베타글루칸 성분이 현존하는 버섯 중에서 가장 풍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베타글루칸은 면역력 강화에 중요한 성분으로 항염, 항암 효과가 탁월해 몸이 약하거나 건강관리가 필요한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성분인데요. 꽃송이버섯은 이 밖에도 노화와 염증을 예방하는 항산화 비타민 E를 포함하여 8가지 이상의 다양한 비타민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소문에 비해 구하기 어려운 꽃송이 버섯은 산에서는 찾기 어렵기 때문에 다양한 재배 방법으로 직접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농약 없이 원목을 이용하여 꽃송이 버섯을 키우는 원목 재배 방식은 어려운 재배 방법이기 때문에 품질이 매우 좋습니다. 이렇게 수확한 꽃송이 버섯은 최적의 온도와 습도를 갖춘 멸균실에서 48시간 동안 저온에 건조하여 눈꽃송이 버섯 효소 만들게 됩니다. 대부분의 곳에서는 빠르고 쉽게 키울 수 있도록 톱밥과 각종 부산물을 유리병에 담아 꽃송이 버섯을 키우는데 원목 재배 방법의 품질은 따라올 수 없습니다. 꽃송이버섯의 효능을 높이려면 건조하거나 갈라먹기보다 반드시 발효시켜야 먹을 수 있습니다. 입자가 굵고 단단해서 그냥 먹으면 몸에 잘 흡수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경신바이오는 유기농 꽃송이버섯에 유기농 현미, 프로바이오틱스 식물성 유산균으로 발효시킨 제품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인정한 HACCP 인증시설에서 위생적으로 생산된 식품으로 친환경, 유기농, 무농약 인증을 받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엄격한 이슬람 율법에 따라 만들어졌음을 증명하는 할랄 인증까지 받아 종교에 관계없이 무슬림인도 섭취가 가능합니다. 또한 인공방부제, 향료, 합성 첨가물 등 유해 성분이 전혀 들어있지 않아 음식 섭취에 민감한 임산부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매일같이 쏟아져 나오는 영양식의 홍수 속에서 입소문을 타고 눈꽃송이버섯 효소 찾아주는 분들이 많은 인기 있는 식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친환경 유기농 원료를 사용하여 안전하고 인체에 유해할 수 있는 합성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아 어린이부터 회복 중인 환자, 할아버지, 할머니 등 남녀노소 온 가족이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 경신바이오만의 발효 노하우로 미생물을 발효하여 활성 강한 효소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까다롭고 엄격한 검증 과정을 모두 통과하였습니다. 이렇게 객관적으로 검증된 품질을 확인하여 믿고 먹을 수 있습니다. 바쁜 생활로 인한 스트레스와 피로에 지쳐있거나 영양 공급의 균형을 통해 활력을 찾고 싶으신 분, 또는 평소 건강관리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흔하게 찾아보기 어려웠던 꽃송이버섯으로 만든 눈꽃송이버섯 효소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기호에 맞게 우유, 두유, 요거트 등에 섞어 간편하게 챙겨 드셔도 좋으며 오래 꾸준히 드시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꽃송이버섯에 대해 다른 궁금한 사항은 건강이재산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